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G2 단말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G2 단말기는 1300만 화소의 OIS 기능이 탑재돼서 흔들림 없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를 조금 흔들려도 사진을 찍을 때 흔들림 없게끔 찍어주는 기술이 지금 적용이 됐는데 DSLR의 렌즈에 적용됐던 기술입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상당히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고, 이번에 향상된 기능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카메라가. 예, 그래서 일단 사진을 한번 찍어 볼 텐데, 이렇게 찍게 되면 앞에 측거점이 총 9개가 나오게 됩니다. 예, 지금 포커스가 자동적으로 멀티 포커스로 해서 여러 개를 잡게끔 되어 있는데 9개의 측거점을 가지고 있어서 포커스를 다 일일이 맞춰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면 자동으로 여기 보면 U 플러스 박스라고 지금 돼서 자동으로 사진이 U 플러스 박스 쪽으로 업로드가 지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사진을 찍었는데, 네, 애기 사진도 있고, 이렇게 찍은 사진은 자동으로 U 플러스 박스로 업로드 지금 되게 되어 있고요. 예, 지금 보시면 여기 U 플러스 박스에 보면, 예, 자동 백업 부분에 보면 제가 사진 촬영했던 게 바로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예, 8월달 거에 보면, 네, 8월달 거에 보면 제가 아까 방금 촬영했던 사진이, 예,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사진을 촬영하고 바로 백업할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촬영한 사진을 바로 메뉴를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진 중에서 7월달 사진 한번 보내보죠. 예, 사진을 모두 다 전송하는 게 아니라 앨범을 만들어서 보낼 겁니다. 예, 여기 메뉴를 눌러서 카카오톡으로 보내기를 합니다. 총 300장까지 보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해줍니다. 예, 이렇게 사진을 선택을 해주고 카카오톡으로 보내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사진 앨범을 만드는 거라 앨범 제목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 제목을 정해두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카카오톡으로 사진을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해주고 확인을 눌러주면 보낼 사람한테 카카오톡이 전송되게 되고요. 링크를 눌러주면 상대방은 아마 이런 식으로 뜰 겁니다. 웹페이지가 뜨고 사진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게 사진 앨범으로 보여지게 되는 거고요. 옆으로 넘기면 찍은 날짜와 그 다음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사진을 이렇게 앨범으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가로 세로도 지원을 하고요. 옆으로 넘겨서 이렇게 사진을 앨범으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만약에 다운로드 받고 싶다 그러면 눌러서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게 되면 사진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도 이미지 저장 눌러서 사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모두 이렇게 사진이 내려받게 되죠. 사진 1개, 2개 이렇게 내려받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링크만 줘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을 해서 내려받게 할 수 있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앨범 기능이 있는데 유플러스 박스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사진을 정리해서 다른 사람한테 일괄적으로 보여주기 상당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이상입니다.